오늘 말씀의 제목은 심판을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마음이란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이 전하는 시대적 배경을 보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2세 때 번영은 누렸지만 종교적, 시대적으로 심각하게 타락하였습니다. 이때 예언자 아모스는 지배계층의 불의와 위선을 고발하며 불의와 불공정, 불법을 몰아내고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정의와 공의를 실현할 것을 촉구합니다. 아모스는 우리의 모든 언행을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과 뜻 아래 놓고 신실하고 정의롭게 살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준엄하게 심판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1장 2장에서는 이방에 대한 예언과 선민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방 나라, 즉 다메섹, 가사, 두로, 에돔, 암몬, 모압에 대한 심판에 대한 선포이고 선민, 즉 유다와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을 선포합니다. 1장에서는 이스라엘을 둘러싼 주변 나라들의 임할 심판이라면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2장은 이스라엘은 물론 그들과 좀 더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던 모압과 유다를 향한 심판이 경고되고 있습니다. 이들 각 나라들이 심판을 받게 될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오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각 나라들이 자행한 범죄 때문입니다. 즉 죄와 심판은 필연적인 상관관계임을 하나님의 자녀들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됨을 오늘 말씀을 통해 가르치고 있습니다. 모압 사람들은 복수의 의미로 에돔 임금의 무덤을 파헤치고 그 뼈를 불살라 재로 만들어 담을 쌓아 해치라는 데 썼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이런 끔찍한 악을 행한 사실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연산군이 즉위를 하였는데 자기 모친인 폐비 윤씨가 어떻게 죽었는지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일에 관여한 모든 사람들을 무참히 죽이고 심지어 이미 죽은 한 명의 정여창 등의 무덤을 파헤치는 등 끔찍한 사건을 일으키는 역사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연산군 10년에 일어난 갑자사화입니다. 하나님을 택한 백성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시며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이시며 사람의 존엄성을 지키는 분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유다의 잘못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겠다고 거듭거듭 약속하고도 지키지 않는 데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도덕적 몰락이 심판의 이유가 됩니다. 그들은 동족을 종으로 사고 팔 수 없음에도 도움을 주기보다 억압하며 가난한 사람들을 팔기도 하는 파렴치한 행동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존엄성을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며 배려하며 사랑해야 하는 이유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사랑하며 살아가야 할 이유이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 우리 교회에서 선교사 묘역인 양화진에 다녀오셨습니다. 어떤 마음들이 드시던가요? 그 많은 선교사님들이 100여 년 전 이 땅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목적만으로 이 땅에 와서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심지어는 이 땅에 묻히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그 양화진 묘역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는 그 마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사람에 대한 차별 없는 인간의 존엄성과 사랑이 아닌가 합니다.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짓고 가난한 사람들을 진심으로 섬기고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데 죽음을 각오하고 실천하며 사셨던 사람들입니다. 그 많은 사람, 선교사님 등 로제타홀 선교사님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분은 화상 입은 환자가 자기 병원을 찾아왔는데 피부 이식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자기 피부를 떼어서 그 화상 환자에게 피부를 이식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선교사님들에 대한 인식은 사진을 찍으면 영혼이 떠나간다, 어린아이를 유괴해서 팔려고 한다, 이런 온갖 억측된 그 유언비어 속에서도 그런 사랑을 실천적으로 보여주셨던 선교사님들이었습니다. 촉망받는 여의사가 될 수 있었음에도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싶어 조선으로 아버지 그 선교사의 길을 감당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얼마나 좋은 환경에서 하나님을 믿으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조금은 손해를 보더라도, 조금은 내가 더 힘이 드는 길이라 해도, 조금은 아픔이 있고 고통이 따를지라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이라면 묵묵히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능히 감당하는 성령이 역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존엄성을 지켜주심을 배웠습니다. 서로 사랑하게 해주소서, 서로 감싸게 해주소서, 서로 배려하게 해주소서, 서로 품게 해주소서. 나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게 하여 주소서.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인사하게 하시고, 내가 먼저 환한 미소로 반기게 하시고, 내가 먼저 헌신하는 성도 되도록 결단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